나 이거 놓고 저거 이거 갔다 올게 지금.
기왕 간 김에 이마트 가줄게. 빨리 갔다 와. 대신 주차장 기다릴게.
응, 알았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잠시 신랑하고 속초에 다녀왔습니다. 어, 저희는 읍내다 보니까 밥을 먹을 수 있는 곳도 되게 한정적이고 식당도 많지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친정에서 있었을 때 엄마가 해주시는 음식들을 어, 받아 먹고는 했는데 이제 제가 요리를 하고 제가 음식을 하려고 하니 어, 버거운 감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집하고 이제 마트까지 걸리는 시간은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가 걸리는데 어 제가 차가 없다 보니까 걸어서 왔다 갔다 하기도 정말 힘들었고 어 저희 친정 엄마도 일을 하시기 때문에 어 반찬을 직접 해주시기가 <laughs> 어렵습니다. 그래,
어, 그래서 오늘 속초에 나간 김에 어, 한스쿡 반찬 가게에 들려서 어, 여러 가지 골라봤는데 소개를 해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반찬이 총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가지나 어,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찬을 집으로 가지고 왔고요.
하나씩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지금 이 반찬은 떡갈비라고 적혀져 있었던 반찬이에요. 어, 신랑이 고기를 좋아하기도 하고 집에서 떡갈비를 만들어 먹기라는 게 굉장히 손이 가고 어렵잖아요. 어, 그런데 한스쿡 반찬 가게에서 이 메뉴가 있어서 제가 제일 만족스러워하고 바로 골랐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한스쿡 반찬 가게가 대체로 반찬 금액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거의 삼천, 제일 저렴한 건 삼천 원부터 그리고 가격대가 조금 있다고 하는 건 칠천 원까지인데 어, 지금 이거는 떡갈비 칠천 원의 비주얼입니다. 어, 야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제가 좋아하는 떡도 있고요. 그렇다고 고기의 양이 적지도 않아서 어, 한 끼 식사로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도라지 무침 하얀 색깔을 골라왔어요. 어, 사실 도라지 무침은 제가 빨갛게 먹는 게 굉장히 많은데 어, 하얗게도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원래 이것보다 더 양을 가득가득 담아주시는데 제가 너무 궁금해서 막 먹어보다 보니까 양이 절반으로 줄어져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가장 무난한 소고기 메추리알 조림이에요. 밑에 메추리알이 깔려있고 위에는 이제 소고기 장조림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콩나물 무침. 제가 콩나물 무침을 엄청 좋아하는데 굉장히 이 콩나물을 데치는 과정이 힘들더라고요. 너무 많이 삶아지면 약간 물렁물렁 물컹물컹한 느낌이 나고 또 너무 적게 삶으면 너무 아삭아삭해서 힘들었는데 굉장히 맛있게 잘 무쳐주신 콩나물 무침입니다. 이것도 제가 중간에 막 먹어서 반 정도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건강을 생각해서 곤드레 무침을 구매를 했고요. 이 곤드레 무침 같은 경우도 밥에 비벼 먹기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간장, 기름 해가지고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서 딱 먹으면 진짜 한 끼 식사로도 강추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징어 채 무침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거는 얇은데 그렇게 질기지도 않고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이미 제가 비주얼에 반해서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금치 무침. 아, 저희 엄마가 시금치를 굉장히 잘 무치시는데 저희 친정 엄마도 일을 하시다 보니까 어, 반찬을 하실 시간이 없으세요. <laughs> 그래서 음, 이것도 엄마의 맛이 생각이 나서 어, 골라온 시금치 무침이고요. 이거는 제, 이건 제가 좋아하는 반찬 중에 하나인 어, 우엉, 우엉조림입니다. 우엉 얇게 썰어서 간장에 졸여졌는데 어, 그렇게 짜지도 않고 간이 딱 맞아요. 전 약간 간장에 달짝지근하게 졸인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 우엉 무침은 이것도 제가 먹어서 양이 줄어든 게 보이시죠? 네, 이것도 순삭인 그런 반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감자조림. 어, 요즘 감자조림, 감자가 굉장히 많이 나기는 하는데 제가 감자조림을 맛있게 만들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반찬 한 스푼에 반찬 가게에 감자조림 반찬이 있길래 쟁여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건새우 볶음인 것 같아요. 음, 자, 이 메뉴는 건새우 볶음입니다. 건새우에 딱 흰쌀밥에 올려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이거는 빨갛게 무친 도라지 오이 무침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총 열한 가지 반찬으로 <laughs> 맨날 저희 계란에 밥에 그렇게 먹고 살았었는데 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협찬을 해주셔서 어, 신랑이 이따가 저녁에 퇴근을 하고 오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전원이 켜졌습니다. 대번호.
음.
딱 흰쌀밥에 오늘은 까먹지 않고 흰쌀밥 했어.
음. 근데
응.
촬영해서 한 말, 촬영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저 흘리셨는데요?
네.
<laughs>
진짜 맛있다.
진짜?
음.
응. 나 오늘 계속 잤거든?
진짜?
응.
오늘 하루 계속 잤어.
있으니까 밥, 밥만 해놓으면 되니까 편한 것 같아.
음. 음. 그렇지.
이거 잘 거? 밥, 국그릇, 수저 세트. 이거 뭐야? 이거 올려놓는 거.
음. 수제 받침대?
응.
음.
선발처럼 해놨어.
자기는 안 씻어도 예뻐.
지금 카메라 있어서 얘기하는 거지.
아니요.
응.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덜 말아볼까?
밥 더 줄까?
음, 반찬들이, 반찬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불러.
괜찮아?
음, 마무리로 띠용.
왜 내 밥 가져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어, 누구 목소리야? 연습하는 거야? 연습하는 거야?
아니요. 저는 설거지를 하고 오겠사옵니다.
아니야. 다녀오세요.
넌 내 거야.
왜 이렇게 신나셨을까?
음, 오늘 저녁밥 너무 맛있어서 서서서 이 말에서 네가 날 더 좋아해. 남자와 여자 사이에 그게 좋다고 하던데 내가 널 사랑할게.
오, 잘 부르는데?
몰라.
그 사람 모른다고?
네.